나나 오늘 뭐 보러 간다고?
응.
토끼? 토끼 뭐 해줄 거야?
코코 보여줄 거야.
토끼한테 코코 보여줄 거야? <laughs> 오늘 이거 온 거야 우리.
와 해야지, 서연아.
야,
평택 엉클브룩스주가 원래 캐니언 파크였다가 몇 달 전에 이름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삼 층 가장자리 전체가 엉클브룩스주구나.
또 있나?
가운데 쪽에 좀 상가 몇 개 있고.
나 아직 있다.
티켓 발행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나가십시오.
거북이 있어, 거북이.
나의 부부. 아직도 뭐 있니?
여긴 또 뭐 있니?
나나야 꺼내. 응. 이게 뭔 말해? 저 친구가?
어? 하나 들어있어. <laughs> 이렇게 해봐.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귀엽다, 그치?
이 아가 귀엽다.
응.
우와.
저기요 아저씨. 저기요. 어, 이거 하나 드세요.
아빠, 엄마 다 줬어. 아빠, 아빠, 가자자, 아빠, 가자자.
친구 먹는 거 봐봐.
다 먹었어 벌써.
우와, 잘 먹네.
안녕하세요. 너 무섭게 입을 벌리긴 한다. <laughs>
여기 봐봐.
우와, 바글바글한 거
물고기들 봐봐.
아니야, 사람아.
봐.
어, 잠깐만. 서율이가 하나 던져.
이렇게 하나 던져.
무서우면 하나 던져.
빠, 빠.
아빠, 아빠.
그렇지. 또, 또, 또. 얘네도 채소 먹네.
공작도 있어, 공작도.
응.
어, 얘는 엄청 공격적인데?
한번 가서 가까이 봐봐. 엄청 배가, 어머, 풀이 안 들어가네. 이쪽부터 줘봐. 응, 됐다. 오, 오.
엄청 잘 먹는데?
제가 힘이 센가 봐. 못 오게 한다. 저 봐.
그러게.
등치도 커. 잘 먹어서.
네가 짱이다. 여기 메추리 있다. 맨날 소율이 메추리알 먹는데.
메추리알 아까 저기 부엌에 있더라. 자판기였더라.
아,
<laughs>
안녕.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laughs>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진 찍을 때가 좀 있네. 그래도 이 연결 통로를 조금 이렇게 꾸며놔서 어, 사진 찍기 좋게 해놨네.
서율 앞에 잘 봐. 얼굴 봐봐.
일로 와봐.
얼굴 봐봐.
여기 엄청 많아. 엄청 크다, 그지?
우와, 진짜 크다.
거북이 엄청 크지?
무서워? 엄마가 옆에 데리고 있을게.
아니,
다람쥐 안녕. 음.
우와.
나는 나는 혼자 놔둬다.
응.
얘 진짜 카멜레온이네.
서연아, 여기 봐봐. 코 자고 있어.
어, 눈이 돌아가.
저기, 하늘이 맘마 뭐야?
어, 카멜레온이야. 어, 카멜레온은 맘마 못 먹여. 새 먹이를 주러 가보자.
서연이 짹짹이 구경해.
근데 우리 홍천에서 경험상 얘네들 이렇게만 해도 오지 않을까?
아, 바보 아니네요.
똑똑하네. 응? 얘네 오독오독 씹어먹는 거 봐. 소리 봐.
되게 천천히 먹는다.
어, 얘네들은 교양 있는 애들이다.
어, 천천히 다 같이 오지 않네? 배가 부른가?
나나야, 일로 와봐. 악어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여기 오면.
우와.
악어가 잔다.
어거야.
악어, 악어 이빨 어때?
악어 눈 감았어.
이빠 부두부두.
어, 이빨 뾰족뾰족해. 프레드독이래. 뺑뺑뺑뺑 도네. 먹이 한번 줘볼까, 서유리가?
아니.
안 줄 거야?
응. 아빠가 더
먹이 안 줄 거래.
얘는 그래도 깨있네, 혼자. 저기 다 자고 있는데.
어, 혼자, 혼자 다이어트 한다고 뺑뺑이 돌고 있었어. <laughs> 귀엽다.
아, 근데, 근데 진짜 뚱뚱하다. 여기 앉아있는 모습 봐봐.
서유라, 귀엽다. 얘 운동을 좀 하긴 해야 되나 봐.
응, 많이 뚱뚱한데?
많이 줬더니.
어, 많이 뚱뚱해.
배 좀 봐. 어머.
엄마.
어머.
엄마라고?
어머.
엄마.
일로 와. 너 못 나르니, 설마?
어, 어, 서율아. 짹짹이 왔어, 서율아.
알아.
응.
아빠 알아 있어.
아빠가 아야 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건 자다가 빠진 건가?
응, 원숭이들이 사람들 왔다고 슬금슬금 오네, 이제. 안녕.
아빠가 준다 봐라. 원숭이 어떻게 먹나 봐라.
아, 얘는 손으로 가져가네, 그냥. <laughs>
그렇지. 그렇지. 우.
야.
끼끼야, 얘.
귀엽다.
귀여워? 얘네들 지금 애벌레 봐서 이거 눈에 들어오지도 않나 봐. 응?
벌레 먹는 거 좋아한대. 오!
어머.
역시 큰 아이가 있어.
안녕.
뭐 줄 수 있어? 다 줄 수 있네, 야채?
나 아니야.
엄마 줄게.
나는 꿀.
너, 나는 이 야채는 언제 누구한테 줄 거야, 도대체? 집에 가져갈 거야?
응.
어머. <laughs>
집지 잘할 거야.
집에 가져간다고?
이런. <laughs>
세율, 나 필요 없어.
알파카는 딱 하루 급여량이 그만큼만 딱 해놓나 보다.
알파카. 우와.
얘네 기분 나쁘면 침 뱉어.
기니피그.
얘네들 봐.
진짜 아가 있어.
아가들 봐봐, 쟤네들.
너 아고
어, 야, 얘네들 다 카메라에 몰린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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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들 봐.
<laughs>
이거나
이상하다.
이거나 나도 그래.
혜리도 하나 줘봐.
토끼.
그게 마마 맞다.
토끼야, 맘마 먹자.
아이 마마 있다 안나.
메롱. 어, 또, 또. 자, 잡아. 어, 혜리가 잡아.
미어캣 왔어.
밀웜은 대단한 것 같은데?
어, 밀웜은 엄청난 인기인데? 나나야, 얘네들 엄청 귀엽지?
응.
이거 봐, 빨리 달래.
으르렁거려.
오, 오유, 오유, 오유.
아우, 너네 성질머리 참 대단하다. 얘네들 잘 물라나? 으, 얘네들 뭐하고 있어?
어, 아빠 불려.
응, 아빠 손 먹고 있지?
어, 아빠, 아빠 비버.
응, 아빠 안 아파.
나는 아파.
나나 아파? 나나가 왜 아파? 내 손이 들어갔는데.
우와.
나는 분이.
나나가 좋네. <laughs> 또 줄 거야? 야, 너네 좀 받아 먹어. 입으로 받아. 너네 손이 있잖아. <laughs> 너도. 손을 안 넣어도 깨물겠는데? 고개가 나오는데?
어, 그러게.
<laughs> 음.
얼굴이 작아서 나오네. 우와.
얼굴이 나왔는데? <laughs>
어, 근데 너무
응.
쓱. 야, 얘는 엄청 조그매.
나나 아빠 손 봐봐. 아빠 손 봐봐. 아빠 손에 뭐 있어?
디디디.
책책이 있어.
디디디 아가 지었다.
아, 귀여워?
오늘은 평일이라서 카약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주말에 오면은 이천 원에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 팝콘 하나랑 핫바, 소세지, 소떡. 배 좀 채워야지. 우리도 점심을 안 먹고 와가지고.
쏟다 쏟다.
<laughs> 맛있어? 놀자. 여기 엄청 좋네. 그 마지막 나오는데 정글짐이랑 트램플린이 있어서 애들 놀기가 참 좋은 것 같은데. 슈.
아, 아빠 미.
뭐 하세요, 아가씨? 아, 아가씨 뭐 하는 짓이야? 어이구, 잘하네 이제.
아이고, 아이고.
나나야, 오늘 뭐가 제일 좋았어?
어, 다 저였어.
다 좋았어? 토끼도 좋았어? 원숭이도 좋았어? 음, 여기가 그 실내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한 층 가장자리를 통째로 동물원으로 쓰고 있어서 그렇게 좁은 느낌도 안 들고 규모가 제법 있어요. 두 시간 정도 있다가 나오긴 했는데 조금 더 한 세 시간? 세 시간, 네 시간도 충분히 아이들하고 시간 보낼 수 있을 정도의 규모고, 생각보다 깨끗해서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실내 동물원인데도 근처에 있는, 있으신 분들은 삼십육 개월까지 무료니까 평일에 잠깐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주말에 온다고 해도 애기들 같은 경우는 워낙 또 동물 보고 먹이 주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나나도 좋아해.
음, 나나 좋아해. <laughs> 한 만 원, 만 오천 원 사이면은 먹이는 충분한 것 같고, 먹이 자판기가 더 많았으면은 아마 돈을 더 썼을 것 같기는 해. <laughs> 어쨌거나 오늘 잘 놀고 갔어? 안녕 해봐.
안녕.